중국의 문화혁명이 일어나 많은 선교사들이 중국을 떠나게 되었습니다. 그때 한 선교사가 자기로부터 제자훈련을 받고 중국 교회의 좋은 지도자가 된 청년 목사에게 앞으로 많은 환난이 있을 터인데 그것을 잘 견딜 수 있겠는가? 라고 물었습니다. 그때 청년 목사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. 선교사님, 이 앞에 뜨거운 찬물과 티백이 있습니다. 이 티백을 뜨거운 물 속에 넣습니다. 그렇다고 이 티백의 맛이 사라집니까? 아닙니다. 오히려 티백의 진정한 맛이 뜨거운 물 속에서 우러나지요. 이처럼 중국 교회의 환난은 진짜 신자들의 참 신앙을 증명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기도해 주십시오. 실제로 이 환난의 시간은 중국 성도들의 신앙을 연단하는 위대한 기회가 되었습니다. 우리 인생의 정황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각자가 좋은 땅과 같은 구도자임을 증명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.